나한테 주는 거야?
나는 그 검을 맡기겠다.
야, 돈 아니면은 도움이 안 돼. 들고 가. 야, 마, 동수.
죄송합니다.
돈 없는 애들 막 데리고 오면 안 돼, 임마. 어?
주의하겠습니다.
막, 베이비 같은 녀석.
다음부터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자, 다음. 아, 부반장 닥터 아니야. 야, 고동수.
죄송합니다.
이 베이비 녀석아.
죄송합니다.
좀 처단해야지, 임마.
그게 아니라 부반장 닥터가 그렇게 줄 게 있다고 해가지고. 죄송합니다.
그렇게 줄 게 있다고? 부반장 닥터가 나랑 상극인데. 맨날 저 착한 일만 하니까 좀 힘이 없는 거야. 어? 저러면 안 돼. 그래. 그래. 부반장 나한테 주는 거야.
나는 그 검을 맡기겠다.
야, 돈 아니면은 도움이 안 돼. 들고 가. 야, 마, 동수.
죄송합니다.
돈 없는 애들 막 데리고 오면 안 돼, 임마. 어?
주의하겠습니다.
막, 베이비 같은 녀석.
다음부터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자, 다음. 아, 부반장 닥터 아니야. 야, 고동수.
죄송합니다.
이 베이비 녀석아.
죄송합니다.
좀 처단해야지, 임마.
그게 아니라 부반장 닥터가 그렇게 줄 게 있다고 해가지고. 죄송합니다.
그렇게 줄 게 있다고? 부반장 닥터가 나랑 상극인데. 맨날 저 착한 일만 하니까 좀 힘이 없는 거야. 어? 저러면 안 돼. 그래. 그래. 부반장 나한테 주는 거야.
나는 그 검을 맡기겠다.
야, 돈 아니면은 도움이 안 돼. 들고 가. 야, 마, 동수.
죄송합니다.
돈 없는 애들 막 데리고 오면 안 돼, 임마. 어?
주의하겠습니다.
막, 베이비 같은 녀석.
다음부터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
자, 다음. 아, 부반장 닥터 아니야. 야, 고동수.
죄송합니다.
이 베이비 녀석아.
죄송합니다.
좀 처단해야지, 임마.
그게 아니라 부반장 닥터가 그렇게 줄 게 있다고 해가지고. 죄송합니다.
그렇게 줄 게 있다고? 부반장 닥터가 나랑 상극인데. 맨날 저 착한 일만 하니까 좀 힘이 없는 거야. 어? 저러면 안 돼. 그래. 그래. 부반장.